한라비발디 프리미엄이 천안의 새도시 부성지구에 찾아옵니다.
프리미엄 새 도시로 갈아탈 준비가 되셨다면 천안 부성지구 한라 비발디에 탑승하세요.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세심한 배려로 감성이 살아있는 아파트를 지어온 한라 비발디가 가까운 시흥에서 분양을 마감하면서 흐름을 제대로 타고 있는데요. 이번엔 천안 부성지구를 이끌어갑니다. 그럼 천안 부성지구 한라 비발디에 왜 주목해야 하는지 완성된 단지의 모습을 보면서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천안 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부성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비원 블럭에 들어섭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구성됐는데요. 부성 역세권 개발과 택지 준공으로 빠르게 신도시가 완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시작을 한라비발디가 여는 거죠.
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국평이죠. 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세 개 타입으로 선보입니다.
자, 그럼 한번 단지를 볼까요? 오, 정말 멋진 조형 작품 보는 것 같고요. 또 스카이라인도 정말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입면 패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단지 전체가 이 모던한 이미지를 품고 있고요. 이 천안 부성지구의 랜드마크답게 이 고급스럽고 다채로운 디자인으로 완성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대부분 남향인 것 같아요. 그러면 햇살이 정말 잘 들겠죠.
그렇죠.
이게 바로 포베이 구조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전도 좋습니다. 이 바로 출입구로 들어서자마자 지하 주차장으로 차량이 연결되기 때문에 이 차량과 보행자 동선이 겹치지 않는 안심단지로 조성됩니다. 주 출입구로 들어서면은 학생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도록 스쿨 스테이션도 눈에 띕니다.
그러면 이제 경로당도 있고 어린이집도 있는데 뭐 어르신들이나 어린이들이 훨씬 더 안전하게 보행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또 한라 비발디 하면은 이 조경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 숨쉬는 숲은 입주민들이 산책도 하면서 힐링하는 공간으로 조성을 해서 이 사계절 내내 다양한 숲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보니까 여기 이벤트 마당이 있네요.
네.
물소리도 흐르는 거, 자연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비발디 플라자, 숲속 정원, 또 이쪽에는 그늘 정원도 있어요.
네.
이렇게 숲이 조성되어 있다 보니 자연과 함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 이 대단지 못지않은 고품격 커뮤니티도 누리실 수 있는데요. 이벤트도 열고 입주민들과 정다운 대화도 나눌 수 있는 헬로우 라운지도 저쪽에 보이고요.
네.
또 경로당에서는 무엇보다도 반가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고요. 이 돌봄센터, 어린이집에서는 안심 보육 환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필요한 거 있죠.
네.
이제 손님들 오시고 멀리서 친척들 오시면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서 더욱더 정다운 이야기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도와주는 운동시설도 갖춰져 있는데요. 체력 단련을 위한 피트니스 클럽과 지엑스룸, 또 요즘 골프 정말 많이 치시잖아요.
오, 그렇죠.
자, 이 골프 연습장에서 퍼팅존까지 갖춰서 이 연습을 하시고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운동만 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일하시는 직장인들, 공부하시는 학생들 집에서 하면 집중 안 되거든요.
안 돼요. 네.
그래서 여기 독서실과 도서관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편리하고 또 집중력 쏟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사시는 분을 먼저 생각한 이 한라 비발디의 청정 환기 시스템도 만나보시죠. 요즘 깨끗한 공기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 공기청정과 환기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사 단계 고성능 필터 시스템이 초미세먼지보다 작은 사이즈의 먼지까지 빨아들이고요. 한 대로 모든 공간의 공기질을 케어하기 때문에 전기료 부담까지 덜어드립니다.
네, 천안 부성지구 한라 비발디는 원패스 시스템이 적용되는 단지입니다. 이 원패스 키만 지니고 있으면 이 주차 위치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이 집안의 월 패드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양손에 짐이 많아도 공동 현관, 이 자동 문 열림으로 편리하게 오갈 수도 있습니다.
오, 정말 편하겠네요.
음, 네.
한라 비발디에서 여러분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천안 부성지구의 특별한 단지 모습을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천안의 새 도시로 급부상하는 부성지구의 모습이 막 그려지는데요. 네. 이 브랜드와 시공사를 꼼꼼하게 보시는 분이라면 이 프리미엄 한라 비발디를 믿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기대되는 미래가치,
천안의 핵심이 될 부성지구 첫 분양.
여러분의 당첨을 기대하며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천안 부성지구 한라 비발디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